빨리 배달해.
안돼요.
배달해 빨리. 누가 날 죽이나 지켜볼 거야.
난 가만히 있는데 왜 안 죽이는 거야? 불러 죽이고 왔어요.
누가 죽였어?
블라디미르 안 올리.
일로와. 일로와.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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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아!
결국 최대 이득자는 카타리나였다.
왜, 왜 포탄 맞아도 안 아프지? 아싸, 집에 가서 워모그 일시불로 사야지. 과연 이 게임 이렇게 던지나요? 아, 너무 그. 와, 볼베, 볼베 바코드 봐봐요.
와, 옷 세 개 입었네.
따뜻해요.
나도 밟아볼래. 밟아진다, 밟아진다. <laughs>
나 달릴 때 밟아요, 달릴 때.
어, 예, 예.
나 밟고 다녀.
아, 카타리나 게임 저렇게 던지나요?
어,
잣가나이 드름.
저 일 초당
아버님 머리나 밟아보자. 에이! 오케이.
다음 템 란두 사야지. 아니다, 라일라이를 사야겠구나.
산악방벽이나 하나 살까? 한번.
그 추적자의 팔보대도 좋던데.
예, 예.
가죠? 저 지금 솔바론템.
아, 이거 더블유 선마 했어야지 스택 쌓기 더 쉬웠는데, 사실.
그러네.
빨리 E를, E 선마 했으니까 E를 계속 써줘야 돼.
잣가나이 드름.
머리 밟기. 아, 뭐 아버님 머리 안 밟았다.
랄랄라.
아, E, E stack 안 쌓이는구나.
머서 살려요. 와우. 볼베 나이스. 왜 이렇게 세지, 얘? 해시 붙였다.
W 빨리 찍어야겠다.
해시 붙였다. 이거 다 이겼다. 들어와요.
야, blue, blue, blue. 던, 던져, 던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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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Power of jungling jungling jungling.
안 돼! 내 블루!
신난다. Jungling
하하, 블라나 이렇게 먹는 거지.
나를
jungling jungling.
블루, 블루 맛이 있어?
맛이 있지?
왕. 저쪽 두 명이 나갔구나.
나를 머리로 물구나무 설 수 있지롱.
그게 쉽게 끝나면 안 되죠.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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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인정?
당연하지.
나를 나를.
다시 또 있고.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썰고.
화가 난다! 으아! 으아!
만드가 볼베는 마간신이지.
응?
으아! 으아! 으아!
그렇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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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잘했어.
으아! 으아! 으! 으! 힐! 으아!
아, 관악산 볼리베어의 힘을 모아주지.
어,
잠깐만, 카타 템이 이상한데? 몸에 저거 뭐야, 실타래를 끌고 있어.
어, 오케이.
아, 발은 좀 아프다.
솔바론은 안 돼, 너.
아, 정말 아프네.
아싸.
네가 바론보다 약해.
그런 것 같아. <clears throat>
감히 솔바론에 도전하려 하다니. 네가 피바라기 여섯 개 가면은 가능할지도.
템을 다시 돌아오겠다. 다시 돌아오겠다.
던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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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더블유가 많이 약하네, 볼베가. 아, 원목으로 하나 더 가야 되나, 이렇게 되면.
택 하나이.
피읍.
아르. 미니언도 밟아지나?
피젠룬. 해략.
어, 피 잘 산다, 얘.
오케이, 다음 텐은 트포다.
신기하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돈까지 쓰다니.
궁원 이십 초마다 나오는 법.
그들이 인정하겠다. 오케이, 저거 먹으러 가자, 모기. 아, 난 불쌍하니까 먹어, 안 먹어야지.
탓 가나이 주름.
우리 바로 먹을래요? 저 바로 먹고 싶어졌어요.
그래.
모았다, 모았다, 모았다.
안 돼.
너, 너 너무 잘 보이는 것 같은데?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여기서 기다리면, 여기서 기다리면 블루가 나오지롱.
어여래. 그냥, 어,
<laughs> 네가 먹을 줄 알았다.
와, 포식 쓰. 아니, 잠깐만, 근데 불츠 데미지가 몇이에요? 궁 데미지?
지금 주문량이 사백이야, 만드가.
네?
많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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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포식,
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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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 달아.
성광 스팀 몇이냐, 만드가?
아니, 삼십육이요.
아하하하.
아우.
이제, 이제 나의 쿨감은 엄청 줄어들었지.
성광이 왜 삼십,
가죠?
성광이 왜 삼십육이지?
잘했쩡.
이길 수 있어요, 저 혼자.
아버님, 저 화낼 겁니다. 들어오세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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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안 돼! 천막 걸었는데!
으아! 으아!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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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으아!
일로와.
안녕하세요, 나리예요.
안 돼! 아파요. 나이스. 오!
성광이, 성광이 드디어 사십을 찍고 간다.
오, 아쉽다.
얘 아칼리다. 아칼리 뽑아먹으면 돼.
그거 제 방어력 천 넘을걸요?
그 트루댐으로 찍으면 되는데, 먹으면 되는데.
안 돼! 나, 나, 아, 나 대천사가 드디어 나왔는데.
나 화나. 아버님 화내기 싫은데, 화내기 싫은데 화가 나요. 으아!
빠빠.
어, 예.
저는 관악산 갈게요. 나이스. 체력 사천이백.
방어력 천이라고? 뭐가 자판기가 방어력 천이야?
예. 예, 나가, 태- 게임 나가가지고 방어력 천이에요.
아, 진짜 안 죽어, 그러면?
당연하죠.
저희야.
방어력 천이니까.
어, 전멸 쓰고 걸렸어.
아, 나 죽었다. 왜 죽었지?
어? 뭐지?
하나 이처럼.
간다, 간다, 간다! 아니야.
아야, 카타리나! 살았어. 저거, 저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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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우.
나 왜 죽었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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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올베가유!
간다, 간다, 간다.
Pentakill 갑니다. Minion pentakill, minion pentakill. Minion pentakill. 오케이.
끝내는 게 뭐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 게임은, 저희 게임은 항상 오십 분 게임은 아니, 아니면 안 하는데 원래.
됐쇼.
당연하죠.
오십 분이 될까지 정글을 돌겠어.
<laughs> 볼리베어.
게임 이렇게 던지는 거지.
역시 관악산에서 야생의 그걸 배웠구만.
던진 게 아닌 것 같았는데.
야행성. 중복스 같아.
화난다.
돈을 벌어야 돼, 돈을.
화난다. 화난다. 화난다.
돈 벌어야 돼, 돈.
화난다.
와, 나, 나를 스포 나왔어.
화목의 검을 가야 되겠다.
어. 내가 정확한 예, 예샷을 생각했는데 예샷이 실패하다니.
야! 나를,
좀 시대야.
랑랑랑 맛있어, 맛있어.
나를,
랑랑랑.
나를 머리로 물구나무 서지러. 나를, 나를, 나를.
랑랑랑랑랑랑랑랑랑.
어, 저 평타 때리는 거 스택 쌓여요? 뭐예요, 저거?
이거 스택, 이거 은하살처럼.
아, 진짜요?
랑랑랑랑랑.
사기 아니에요, 그러면?
샷 하나 이처럼.
나를 스턴도 있고. 와, 사기네?
섬광 스택 오십사였습니다.
와, 진짜네. 은하살 있네, 나를.
랑랑랑랑랑랑.
아, 또 화났어. 또 화났다.
연날리겠어.
이 자식.
가라.
아니, 이 자식이.
이럴 때 뺏어먹지 언제 뺏어먹냐? 야, 야, 야!
젠장, 졌다.
진짜. 던지러 갑니다.
미안해요.
오케이. 게임 던지는 건 아주 좋은 경우죠.
이 게임은 승리하지 않는 걸로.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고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오케이. 오케이. 분노 조절 못하는 걸로 저희도. 죽어라, 잠깐!
피했어. 봤어?
방금 머리로 물구나무 사기. 근데요.
어?
어. 어.
불추! 나랑 같이 가자고. 이 게임은 평정하는 거야.
슈디 슈디 슈디. 아가님 불러 먹을래요?
아.
빨리 와요.
그건 내 거다.
뻥! 머서 왔어요. 뻥!
아니 안돼 안돼 만드가 안돼 안돼.
내 거다.
날 믿어 제발 부탁이야 만드가. 으아 너 화났어 내 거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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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어디 갔지?
궁극기에 먹혔어.
뻥!
어, 나 내가 불 왜 먹었어? 어?
안 돼, 야, 관악산 빼! 빠져!
관악산! 안 돼, 관악장! 아, passive! Pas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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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ve! Passive!
내가 땡겨줄게! 이리 와!
어 나르한테 나르한테 블루가 있다야.
Nice, 이거 땡겨요! 머서 살려요!
야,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구라야.
볼 들어가요!
구라야, 구라, 구라, 구라.
죽어라!
구라.
어, 어?
가자 아버님 우리 이길 수 있다야. 가자 안돼야. 뭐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성광색 오십오 쌓았는데. 아, 참, 진짜.
이겼어.
아버님이 힐만 썼어도 저 안 죽었을 텐데.
내가 캐리했구만.
일부러 죽인 거야.
와우. 받은 피해량 사만 천.
<laughs> 내가 캐리. 나는 나는 내가 준 피해보다 받은 피해량이 더 많은데.
다들 조용히 해.
챔피언, 초가스 챔피언에게 가한 피해.
카타 다음이다.
<laughs> 천구십구.
초가스.
내 딜은 카타 다음이다.
천구백.
열 대만 때려도 적고.
제가 초가스 딜량 봐봐.
나를 뭐냐?
천구백이야.
나를 원딜이냐?
무슨 소리야? 나라가 캐리했잖아요.
원딜이냐, 니가?
에휴, 나를.
아이, 진짜.
이거 획득한 골드는 제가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
한 번 더 하기 눌러.
얌.
오케이.
분노 조절만 잘했어도.
오케이, 한 명원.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자연스러워.
오케이.
자연스러워. 좋았어.
오케이, 너, 너 원, 불치해?
Yes, 형님.
나 이번에 어느 라인 갈까나?
따라.
top 갈래.
오케이. 미드감. 정글 그만하고 싶은. 멤버들이한테 맨날 정글감.
아, 아, 미드, 미드 갈게.
오케이. 아, 그럼 top.
아니야, 내가 top 갈게. 야스오 연습이나 해야겠다.
아리도 좋은데.
아리 아리.
너불아 아이엠 좀.
내가 LOL 처음 했을 때 가장 많이 했던 게 아리인데.
아, 아리, 아리 재밌죠.
근데 아리가 네이셔 아리라고 옛날에 삼도류 아리 그거일 때 hot하게 했는데.
아, 좋죠.
아니, 아버님 삼돌이면은 도란검을 세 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죽음은 바람과 같지.
제가 미드 할게요 그러면.
늘 내 곁에 있으니.
미드 야쏘.
오케이, 가자고. 벌칙.
가자고.
그렇다면 저는 원딜은 가기 싫어요.
뭔지?
왜, 왜 넌 선택받은 아이야. 원딜 해야 돼.
수천년진 나르 정글, 나르 정글, 나르 정글, 나르,
나르 정글. 뭐
나르 정글 될 것 같은데?
나르 정글 돼요.
화냈을 때만 화날 때만 갱갑니다.
볼베 원딜? 볼베 원딜?
너불아 전통을 따르거라.
화날 때만 갱갑니다.
만득이 퀸하게?
예.
아니
오케이 좋아.
오, no!
이거 정글. 아니 얘 정글 돌 수 있어요?
몰라요?
몰라요? 아, 정글 제가 봤어요. 나르 정글 때 나르 정글 나온 거 봤어요.
진짜 안 좋다는데요?
음.
과연 안 좋을까? 아직 연구가 덜 됐을 뿐이야.
너불아 전통을 따르거라.
무슨 소리 하는 것이요? 나르는 원래 정글 챔프요.
아니다, 그 뜻이 아니란다.
텔. 강타텔, 강타텔, 강.
게임, 게임 던집니다. 게임 던집니다.
오케이, 저도 게임 던집니다.
아, 게임 던져야 되겠네. 아, 진짜 게임.
아, 게임 던집니다. 아, 진짜.
네, 저 게임
아, 게임 던집니다.
야 게임 던진다.
던집니다.
아씨 개짜증나네.
아, 게임 던집니다.
아, 진짜 제대로
<laughs>
어 맞아, 하이눈이었어.
가자.
나 선물 받았지?
게임 던진다.
아, 진짜.
게임 던지다. 빨리 똑바로 스펠 들어라 너네 다.
알았어.
아, 게임 던질 거라고요, 진짜.
아,
야 제대로 들자.
스펠. 아, 우리 솔직히 스펠 똑바로 들고 가죠.
알았어, 알았어. 똑바로 들게요.
아,
알았어, 똑바로 들게요.
방송인데.
아, 참, 진짜.
아, 나
오케이, 똑바로
아,
근데 나
들다.
님은, 님은 강타 들어야 돼. 안 그러면 정글 못 들어요.
강타 봐, 아, 강타는
아니야, 괜찮아.
아니, 정, <laughs>
봐줘요, 진짜. 아, 강타는 봐줘, 진짜. 에이,
뭐, 에이, 너 스펠 똑바로 들어라.
정글을 돌아 진정한 정.
자기가 정글 안 간다고 그런 거야?
에이, 강타는 봐주자. 에이, 강타는 봐주자.
네!
에이. 어, 나 모니터 나간 것 같은데? 어?
네. <laughs>
에이, 스펠 안 바꾸려고.
헤헤, 들켜버렸네.
미드. 착한 아이처럼.
쟤네 얼마나 당황스러울까.
아, 우리 게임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스펠이? 어.
아, 진짜 저희 이거.
우리, 우리 빡게임 하잖아, 원래.
아, 이거 오십 분 게임 가면 무조건 이빈 스킬 아니에요, 이게.
저번에 졌잖아. 뭔 소리야.
아, 그러니까 오십 분에 못 가서 졌잖아요.
그때 사십오 분인가 그랬거든.
그니깐요, 오십 분에 못 갔잖아요.
어, 상대방에 제드가 있어?
아니?
핑맨님 어디 갔어?
게임 터졌다.
아, 관악산 몰리면 출산 출입 금지 당함.
<laughs>
출입 통제 당함.
저, 저 입산 통제 당해가지고 못 가거든요.
아, 수렵당함, 수렵당함.
아니, 저 입산 통제 당해.
수렵당함.
동물원으로 동물원으로 이송 중.
입산 통제 됐거든요.
삐용, 삐용.
상대방 쓰레쉬 총명하다.
총명 쓰레쉬. 이야, 총명 쓰레쉬.
초딩 얼짱이 아이디가 블라디미르.
<laughs>
푸딩 얼짱인가 보죠.
얼짱인가봐.
얼굴 짱
엄마 사인해줘요.
랄랄랄라.
너구리도 아이디 바꿔야겠다. 아이디가 뭐니? 탈론, 탈론 장인인데 왜 난 하고 있어?
빨간 거기나니까.
오케이, 입산 통제, 입산 통제 풀림요.
아니 이제 동물원 옮겨 이제. 야생의 올리베어는 답을 갑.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현아.
네?
예? <laughs>
너 불법, 불법 입산하면 안 되는데.
Oh yeah.
Oh no.
야, 쟤네 철, 쟤네 뭐, 천리안 들었는데? 쓰레쉬가 멀리까지 바라보려고 하나봐.
에이, 천역이야. 그러니까 아예 천리안, 아니 저쪽에서 스펠 제대로 된 애가 쓰레쉬밖에 없네.
아, 저.
나머지 다 리프트하죠. 이야.
가자.
<laughs> 하나 돌아.
아까 저 공격력 구십이에요.
레알?
네.
가자, 가자, 가자.
멋있죠?
불씨야 빨리 달려라.
하하.
Yes, boss.
불지 체크하고 와드 사갔어. 라인전 할 생각 없어.
저 공격력 구십이라고요.
불지 라인전 할 생각 없어.
악어님 저보다 한 몇십, 몇십 초 빨리 간 것 같았는데 분명히.
Hey, everybody say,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오케이.
Okay, super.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Okay, super.
스펠 다 빼자.
슈퍼,
오케이, 당겨, 당겨.
Super.
오케이.
Oh my god.
슈퍼이 없어.
전멸이 없어. 우리 망했어.
어디 Q! 안 돼요!
Oh no!
던져.
어, 뭐야, 저, 딴데
물어! 내가
야, 한 대씩
던져.
맞출게!
때려줘. 아, 오케이, 오케이.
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와, 우리 방금 타워 맞은 거.
한 대씩 맞았어, 한 대씩 맞았어.
야, 방금 타워 맞았는 거 프로, 프로게이머임, 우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슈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내가 프로게이머인 줄 알았는데.
와, 우리 프로게이머임?
오케이, 슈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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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 warding, 여기 warding.
Oh my god.
여기서 여기 ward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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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coming, I'm coming, I'm coming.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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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돌아가.
오케이.
얘 플래시 없음, 얘 플래시 없음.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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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우, 아우.
끌어, 끌어, 끌어!
Hi, guys!
Nice. 평타 nice.
나를!
나이스.
Nice.
아, top double kill.
Surfer!
Top double kill 먹고 감.
Double kill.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No, no, no.
오케이.
어, 제대로, 제대로. 끌어, 끌어, 끌어.
어, 예, 그래, 그래, 오초, 그래.
끌어, 끌어.
Oh my god!
끌어, 끌고 죽어! 야! 끌고 죽으라고!
아니, 그리고. 아, 진짜.
마이파유. 도락 두 개 사면 공격력 백 넘는데.
Nice하다.
오케이, 오케이, I'm coming, I'm coming.
오, 저 공격 딱 백이에요.
정글이지?
야, 야, 요거, 요거, 요거.
아.
상대 top 누구냐? 덤벼라.
좀만 더 때려줘. 고마워.
쟤 이렙이야.
도망 자식.
어, 그래도 나를 이립 찍었네, 다행히. 나를 이립 됐으면 끝났어요, 게임.
이 킬, 이 킬이나 먹어서. 오케이. 그러니까 텔불치 좋다니까. <laughs> 이상이 아니에요. 그거는 텔불치상.
캐리 여기까지 캐리.
오케이. 만득아, are you ready?
오케이, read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coming. Let's go move, moving, moving.
Let's go moving ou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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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さよなら! 하, five. Oh, oh my god.
Nice, oh my god.
아, 저거.
아!
Oh my god.
아! 아!
그리고 어디서가 예토전생을!
곡소리가 나요, 곡소리. 예토전생.
예, 저도
예토전생.
와우.
<laughs> 쟤들 내, 내 이런 것 같은데.
아오니 무슨 일, 아오니 무슨 일 있었나요?
쟤도 빡쳤는데요?
쟤들 죽은, 아니, 죽은 사람이 없네, 아직까지.
아오니 무슨 일 있었어요?
맞았어요?
그러게, 나 라인 더 많이 먹어야지.
아, 근데 템은 사셨어요?
아니?
너무 빨리 오신 것 같은데.
<laughs> 블라디 피 봐봐요.
No, no.
블라디 피 육으로 돌아갑니다. 집 갑니다.
나를 킬! 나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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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
야, 야, 쟤도 올라갔어.
나르, 예, 나르.
올라갔다고요?
나르, 아버님.
욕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노래 부른 건데 욕 같은데?
세레모니!
누구 죽였어, 너? 방금?
세레모니.
너 방금 누구 죽였어?
유후.
이것도.
저 많이 죽였어요. 야식! 야식!
아, 이거 텀블러 가면 엄청 셀 것 같은데.
죽어라!
아,
아, no, no, no! 너무 빨랐어. 화살이 날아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살이 날아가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gimme, gimme.
오케이, 오케이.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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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C S.
Yo, give me, give me.
Gimme 쓰레치. 오케이, nice shot.
I like C S.
What? Hey.
You, you, you slash I'm C S.
Do you want to some die? Okay?
좀
Okay, I'm done, Jim.
Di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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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요즘 따라 니꺼 아닌 내 거 같은 no. 오케이.
오.
아샤오. Oh my god.
Yo.
아니, 그리고 야스 나르 조합도 사귄 거 아시죠?
나이.
오, 청량, 천리안. 아니.
Wow.
갑니다.
오케이.
볼, 볼베가 음전자 눌렀어요. 게임 이기, 이길 거란 뜻이에요. 선생님, 원딜님 공격 왜 이렇게 낮으세요?
에이.
원딜님 제 공격력 벗으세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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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 이 안 돼, 이 안 돼, 안 돼.
오, 오, 무서웠다.
쓰레쉬, 쓰레쉬, 두 쓰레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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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I'm mana, mana. 마나가 마나 없어.
요, 마나.
저쪽 정글 누구야?
자식이! 어여와라! Welcome to my house! 사요나! 오래가가.
요, 오래가가.
hot! 핫차다!
아니 그 피로 그 피로 지금 로밍을.
아, 왜? 잡을 수 있어.
왠지
아, 집 가고, 집 가고 싶어서.
형님 오셨습니까?
안녕. 아,
나이스 로밍. 일로 와요.
좋았어.
아, 어. Hey, 씨에스!
야, 이거, 이거, 이거요.
어, I, I like C S!
어,
오케이, 씨에스!
Yeah, support C S U champion, okay?
야, 야, 걔 한번 오른쪽으로 와. 오른쪽으로.
아니, 화가 안 났어요. 화내고 화, 화나면 갈게요. 금방 화낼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금방 화낼게요.
저 갱 오면 레알 피킬인데.
볼리베어한테 갱을 왜 가? 볼리베어 갱 필요 없는 챔프 아니야?
아, 볼리베어가 갱 간다고요.
I like I like Magi.
볼리베어가 갱 간다. 어, 매자이.
Reading a book. I like book. Reading a book.
어, nice reading a book.
화났어요. 저 화났어요. 기다려요.
집 가서 엄청난 아이템을 사야겠구만.
오케이, 잡고 죽었다.
기다리라고 했잖아! 죽여버릴 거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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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병, 병 있어요, 병.
<laughs> 장애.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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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빵! 볼베 왔어요!
원딜부터 자를걸.
볼베가 투돌아가니까 완전 세요.
어, 나 왜 죽었음?
쓰레쉬 도란방패예요.
와우, 갱스!
도란방패였어?
죽고 싶어요?
삼십 초만 기다려라. 이제 텔 나온다.
어머, 이분 정말 죽고 싶었나 보네.
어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야, 쟤는 점, 점하고 전멸이 있는데 이기고 있어.
저 로봇은 좀 게임해가지고.
아버님! 볼베 삼 킬이에요!
아, 이 판 볼베가 하드 캐리 가나요?
볼베, 에이피 볼베 갑니다, 이번 판.
어, 예.
아싸, 레드 나왔다.
쟤들랑 이십 개 차이 나는데?
아르님, 그 레드 제가 막 먹으면 정말 슬퍼하시겠어요.
네? 아.
저도 레드 참 좋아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씨에스 못 먹게 맞고.
<laughs> 이제 정말 건방지구만.
야, 쟤들 내려갔어.
천리 아니에요.
봤어, 봤어.
씨에스 먹으려고 왔던 거구나.
씨에스 먹으려고 온 거구나. 인정.
어, 혹시 죽을까봐 빼고 봤지.
나이스, 오케이.
당연하죠. 씨에스 먹을, 씨에스는
야, 얘 블루 먹고 있는 거 같은데?
아, 씨에스가 죽을까봐 온 걸 백업을 왔구나.
당연하죠.
블루.
씨에스는 중요한 양분이니까.
어, 블루 먹었어요. 어, 마이가요.
아, no. My 나빠요.
마이 마이나 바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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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et's move out.
아니 막아야.
요.
좋은 고기를 낚으려면 기다려야 하는 법.
불러 불러 넘어가.
아니 고기가 왔어.
고기가 왔잖아.
땡겨 땡겨 땡겨.
아니 아씨 쟤도 잡으려는데.
아이.
왜 그럴지 몰라.
아니 궁 준비.
왜 그런지 몰라.
없어요. 아 미안.
아.
왔다잉.
게임, 게임, 어게인. 뭐다 다 부셔요.
너는 살아야 된다.
다 폭발했어요.
아, 나 목타기 힘들구만.
이럴 수가. 내가 트롤이라니.
요즘 사람이 더 힘든 거.
못 잡았냐? 와, 왜 이렇게 약해 딜이. 와, 딜 안 나와. 스틱 나오기 전까지 딜이 안 나와.
Wow, dear.
오케이.
Wow, 볼베 이 대 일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정령 영상.